까딱하면 손목 나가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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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걷다 보면은 이렇게 계속 막 찔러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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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디올 레이디백의 9가지 단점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. 디올에서 아직까지도 인기가 가장 많은 라인인 만큼 꼼꼼하게 준비를 했는데요. 사실 개인적인 취향이나 주관적인 요소가 충분히 반영되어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시작! 첫째, 들어가는 양에 비해 너무 무겁다. 이거 오래 들고 다니잖아요? 까딱하면 손목 나가요. 둘째, lambskin이 너무 취약하다. 디올 lambskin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샤넬 lambskin에 비해서 촉감이 훨씬 더 부드러워요. 그만큼 스크래치에는 더 취약하다는 거겠죠? 특히 디올 레이디백은 이렇게 tote로 드는 게 메인이고 가장 예쁜데 흠집에 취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트윌리를 감거나 나중에 유상으로 핸들만 교체해야 되는 부담감이 있어요. 셋째, 입구가 좁고 입구의 플랩 때문에 손이 잘 안 들어간다. 디올 레이디백의 입구인데요. 안쪽에서 뭘 꺼내려고 하면은 이 플랩 때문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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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내야 돼요. 엄청 불편해요. 넷째, 크기에 비해서 수납력이 너무 안 좋다. 정말 크기에 비해서 들어가는 게 너무 없어요. 원래도 수납력 때문에 사는 가방은 아니지만 정말 여자들의 기본 필수품 정도 들어갑니다. 팩트, 립스틱, 립밤 몇 개, 지갑, 지갑 정도는 들어갈 수 있겠다. 지갑, 차키, 그 정도? 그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다섯째, 너무 여성스러워서 코디에 제약이 있다. 저는 우선 좀 캐주얼하게 입는 걸 좋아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디올 레이디백에 더 손이 안 가요. 예물백 대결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좀 구조감 있고 여성스러운 디자인이잖아요. 그래서 캐주얼한 룩에는 정말 조금 안 어울려요. 여섯째, 앞에 이 장식이 부딪히면서 나는 소리가 너무 신경이 쓰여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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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걷다가 이렇게 부딪히면 나는 소리가 은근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요. 일곱째, 크로스끈이 너무 굵어서 역시 코디에 제약이 있다. 가방을 크로스로 매면은 이 크로스끈이 몸 중앙을 이렇게 지나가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크로스끈이 너무 굵다 보니까 크로스끈에 시선이 더 집중이 되면서 코디에 방해가 되는 것 같아요. 여덟째, 손잡이 위치 때문에 크로스 착용 시 너무 불편하다. 이렇게 매게 되면 이 손잡이가 나의 갈비뼈를 계속 이렇게 이렇게 쳐요.
걷다 보면은 이게 계속 막 찔러. 마지막으로 이 스트랩 길이가 조절이 안 돼요. 키가 좀 작으시거나 키가 크신 분들은 스트랩 길이가 조금 어정쩡할 수가 있어요. 여러분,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나요? 아무리 예쁜 작품 같은 가방이라도 자신의 취향을 잘 알고 거기에 유념해서 고르는 게 가장 현명한 소비인 것 같아요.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